시청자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좋은 결과 함께 하시길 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영화 신과 함께 제아볼 공장, 네, 주지훈 배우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아, 정말 남자인 제가 봐도 너무나도 멋있습니다. 자, 정말 충무로의 최근 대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자, 주지훈 배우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어, 팬들이 굉장히 일찍 와서 기다렸어요. 특히 주지훈 배우 팬들이 엄청 일찍 왔거든요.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예, 감기 걸리면 요즘에 답이 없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최근 들어서 정말 많은 작품에서 대활약을 해주고 계신데 이 감독과 이 팬들에게 사랑을 받는 본인만의 비결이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 그냥 뭐 감독님께서 열심히 만들어주시는 좋은 작품, 아, 연기 열심히 하고, 아, 관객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어, 함께하는 게, 어, 그런 것 같습니다.